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구원의 옷으로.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고백합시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는 의미 있는 시간 또는 기념되는 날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자신의 생일이나 결혼 기념일이나 시험에 합격한 날이나 사업을 새롭게 시작한 날이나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출생한 날들, 정말 잊지 못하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신앙적인 측면에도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를 처음 만난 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했던 그런 날들, 그리고 교회에서 세례를 받고 성찬에 처음으로 참여하는 그런 어떤 감격스러운 그런 날들, 우리의 믿음 안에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의 걸음들에 대해서 참 귀한 날들이 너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는 많은 예식들이 있지만 중요한 예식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성찬 예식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제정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기념하라라고 말씀하셨기에 교회에는 일 년에 보통 두 번 정도 이 성찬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찬식에 다시 한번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십자가의 사랑과 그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 무엇보다도 믿음이 실제가 되어지는 그런 말씀이 내 안에 능력이 되어지는 그런 복된 성찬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찬식은 순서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냥 단지 의식도 아닙니다. 천주교에서 얘기하듯이 그 떡을 떼고 그 잔을 마시는 그 순간 내 안에 그리스도의 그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성찬식의 그 예식 가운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저와 여러분이 있어서 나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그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믿음 안에서 살아갈 것인가, 저와 여러분이 새로운 결단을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 성찬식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인생에 있어서 어떤 옷을 입혀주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동안 죄의 옷과 세상의 더러운 옷으로 고통과 한숨 속에 살던 나에게 십자가의 보혈의 그 능력으로 나의 모든 죄를 씻으시고 순결하고 깨끗하고 또 흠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옷을 입혀주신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찬식을 통해서 바라보고 또 고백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왜 중요한가?
이 구원의 옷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혀주셨기 때문에 그 누구도 함부로 벗길 수 없는 영원한 약속의 옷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 안에 이 구원의 옷을 입혀주신 이 감격이 이 성찬식을 통해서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구원의 옷의 그 의미는 첫째가요, 삼 절에 보니까 자유케 하시는 옷이라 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약속하며. 여러분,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 상한 마음을 고치는 것입니다. 포로된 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그에게 그냥 살아갈 수 있는 밥을 주는 것이 아니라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가 가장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갇힌 자 역시도 그 갇힌 곳에서부터 풀어주는 놓임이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옷은 우리에게 오늘도 이런 은혜의 약속들을 자유케 하시는 약속에 대한 옷인 것입니다. 특별히 죄의 옷에서부터 또 우리가 입었던 죄의 옷을 통해서 진정한 영적 자유를 경험하지 못했던 우리에게 이제는 그 죄의 옷이 가져주는 인생의 그 슬픔 대신에 그리스도께서 화관을 씌워주시고 찬송의 옷이 되게 하시며 죄 대신 희락의 기쁨으로 바르시며 그리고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영광의 옷을 우리에게 입히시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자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세우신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성경의 진리이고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삶에서 걸어야 될 그 삶의 여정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오늘도 우리를 얽매이게 했던 인생의 모든 죄악과 슬픔과 그리고 억울함과 고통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유를 선포하고 그 자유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성경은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죄의 종이 아니라 이제는 의의 아들이 되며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첫 번째 자유함이 있는 것입니다. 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옷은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에 보면 회복의 옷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복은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찾고 원상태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황폐한 인생의 성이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쌓여지며 무너졌던 곳이 새롭게 세워지는 인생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잃었던 그 제사장의 직분과 하나님의 봉사자의 그 명예를 되찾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 회복은 우리의 의나 내 삶이 다른 사람보다 좀 특출나게 뛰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내 인생에 있어서는 절대 죄를 찾지 못하는 그런 깨끗함이 우리에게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과 성결인 의의 옷으로 우리를 덮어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오늘도 우리가 인생의 그 바깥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내면이 얼마나 추악하고 더러운가를 잘 보지 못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독대하며 하나님 앞에 홀로 서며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자신의 그 의를 내세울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미련한 사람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다른 사람과 비교 속에서 자신의 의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의가 없다라고 생각하죠. 드러내지 않는 내 안에 나만이 가지고 있는 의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마치 겸손을 포장한 내 안에 아직도 깨어지지 않는 나의 의, 그것이 여러분 이 성찬 예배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로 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다시 한번 믿음의 감각이 회복되는 이 성찬 예식이 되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회복의 옷을 입은 사람은 새 사람이기에 우리가 새로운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절의 말씀에 보시면 우리를 보는 모든 자들이 우리의 삶과 가정과 일터를 바라보면서 그들이 할 때 여호와를 믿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손이라 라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일컫게 되는 회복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될 것이라 라고 오늘 이사야 육십일 장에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구원의 옷은 기쁨의 옷인 것입니다. 십 절의 말씀처럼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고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하는 기쁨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세상의 삶 속에서 얻어지는 기쁨도 누려보았지 않습니까? 영원한 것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끊임없이 그 세상의 기쁨을 누리면 누릴수록 우리 안에 한편 마음에 끊임없이 더 갈급하고 더 고독하고 더 어떤 나를 충격적으로 채울 수 있는 그 어떤 무엇이 있지 않을까, 그런 어떤 마음들이 우리에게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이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영원한 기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누리고 얻는 것이 많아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기쁨이 되고 그리고 즐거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면서 기쁘고 즐겁게 사는 것만큼 우리의 인생을 행복해 하게 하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기쁨이 되어지는 요소가 무엇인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무엇이 없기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슬퍼하고 또 안타까워하고 그렇게 살아가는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 기쁨을 결정하는 요소는 무엇인가? 여러분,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기쁨의 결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옷은 새로운 옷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옷은 마치 신부가 신랑을 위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입는 옷인 것입니다. 어제도 우리 결혼 예식이 있었습니다. 제가 주례를 했는데 어, 나중에 들어보니까 아주 명주례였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아, 너무 감동이 되었는가 보다, 주례 가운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너무 주례사가 짧아가지고 은혜를 받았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신랑과 신부가 결혼하는 그 예식은 단 한 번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부와 신랑은 그 신랑과 신부의 서로를 위해서 처음이자 마지막인 그 옷을, 예복을 입는 것입니다. 이전에 입었던 옷이 아니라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새로운 옷을 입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옷은 신랑을 맞이하는 증표와 같은 것입니다. 이 옷을 입을 때 신랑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우리의 손을 붙잡고 새로운 길을 나 혼자가 아니라 이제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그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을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내 모양과 내 모습이 어떠하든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나를 향해서 나의 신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떤 고백을 가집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신랑이심을 우리가 고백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날까지, 어제까지 어떤 인생의 굴곡 속에 살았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 삶이 나를 좌절케 하고 또 나를 절망케 했던 그 인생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었다 할지라도 오늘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의 존재를 바라보며 다시 한번 내가 오늘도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 신랑 되신 그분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나의 오늘도 주의 순결한 신부로서 어떻게 내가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것이 믿음 안에 고백되어지고 발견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삶을 반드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에 동산의 새로운 삶의 삭시 자라게 되고 또 열방을 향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복음과 함께 전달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것을 바라보고 부러워하는 날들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찌들린 죄의 옷으로 인해 파괴되고 자랄 수 없는 우리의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 기쁨의 옷, 새로운 옷을 입혀주셔서 이제는 새로운 믿음의 꽃들을 하나님 안에서 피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옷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성찬식에 참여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주님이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그 옷은 영원히 더럽혀지지 않는 의의 옷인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큰 죄악도 그 의의 옷을 더럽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옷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여전히 흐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옷은 어떤 인생의 유명 메이커의 옷과 비교할 수 없는 옷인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 옷은 우리의 겉모양만 깨끗하게 한 것처럼 보여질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옷은 저와 여러분의 그 내면 깊숙한 인생의 그 쓴뿌리 속에 누구도 캐낼 수 없고 누구도 알 수 없는, 오늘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오늘도 우리의 삶이 오직 시기와 질투와 분쟁과 원망과 혈기와 정욕과 육욕과 안목과 음행과 음란과 교만과, 그리고 오늘도 나를 자랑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 존경하지 못한 것, 사랑하지 못한 것, 온통 우리의 삶이 더러움으로 가득한 그 삶의 영역. 오늘 나를 짓눌리게 하는 것은 육적인 질병이 아니라 이 영적인 고통이요, 이 영적인 아픔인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부끄러워서 말할 수 없는 이 죄악들로 통해서 오늘도 우리가 진정한 삶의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산 예식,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지금껏 어떤 인생의 옷을 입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보지 못했을 뿐인 것입니다. 내가 느끼지 못했을 뿐인 것입니다. 나에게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의 옷이 나에게 입혀졌다라, 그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 이 성찬식을 통해서 경험하시고 고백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옷을 바꿔 입어도 세상 옷으로는 나를 덮을 수 없습니다. 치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옷이 내 영혼과 내 삶을 오늘도 깨끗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나가서 어느 누구도 이 옷을 벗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이 구원의 옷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회복과 기쁨과 새로운 삶을 살도록 하신 그 하나님께 오늘도 남은 인생 정말 감사함으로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행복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가서 이 성찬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이 나를 얼만큼 사랑하시는지, 그냥 저와 여러분들이 떡과 포도주를 먹었다는 그 안도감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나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어떤 고통과 어떤 부끄러움과 어떤 창피를 주님이 감당하면서까지, 그러나 주님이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그 길을 가셨던 그 사랑, 그 사랑에 다시 한번 우리 굳은 마음들이, 우리 퇴색된 마음들이 다시 한번 녹아지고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성령께서 기름 부으셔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는, 그리고 다시 한번 분명히 믿음의 확신 가운데 볼 수 있는 복된 이 성찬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